실천교사가 생각하는 교육 대전환이라고 한 이유는 2022 대선의 실천교사에서 교육 의제를 정리한 게 있고요. 그 내용을 다시 한번 복귀하면서 작년에 광장에서의 그 절규들에 맞게 좀 재구성해서 제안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해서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정치기본권 관련된 파트도 썼지만 그거는 작년 교교 2, 3에서 이미 발제를 했기 때문에 그 내용을 빼고 이야기를 얘기했고요. 531 교육체제 이야기했지만 핵심은 그거였거든요. 자율, 선택. 이것과 대치되는 용어가 신자유주의입니다. 그래서 과거 우리나라 교육이 이제 권위주의적이고 위계적이고 공급자 중심의 일방적인 교육이었는데 이것을 자율과 경쟁에 맡기고 선택할 수 있게 하고 다양화해서 수요자 중심의 교육으로 바꾸자라고 했는데, 그렇게 이제 30년이 지난 지금 우리가 봤을 때는 이제 법 위에 법이 쌓이는 법화사회, 교육은 서비스직이고 교육은 선택할 수 있는 상품, 돈 많으면 더 좋은 교육을 선택할 수 있고 그것이 결국에는 능력 따라 간다는 메리토크라시, 능력주의로 가게 됐다라는 이야기고요. 그 과정에서 사회 경제적인 지위는 양극화되었고 내가 사는 곳이 나의 사회경제적 지위를 보여줄 수밖에 없는 위치성을 보여주는 것이 되면서 내가 어디 사느냐, 난 어떤 교육을 선택할 능력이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사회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531 교육체제 30년이 2023년 공교육 멈춤을 가져오게 된 거고, 그렇다면 87 체제를 우리가 다시 봐야 된다라는 이제 사회적인 합의가 이루어져 가는 것처럼 531 교육체제에 대한 대안도 만들어 가야 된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제안을 했었던 거는 한 존재에 주목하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된다. 사실 이제 지금 기술 지능정보 사회로 들어가면서 사실 정보 누구에게나 공개되어 될 수 있고, 아무리 익명사회지만 요즘 사이버 레카 뭐 이런 것처럼 사실은 굉장히 수없이 정보들이 분화되면서 어떤 게 진실인지 알기 어려운 이런 상황이 되고 있고, 보편적 약속성 자체가 이제 해체가 되는 그런 사회에서 이후의 지형을 보면 우리가 교사들이 나는 지금 수월성과 효율을 위한 처방 중심의 교육활동을 하고 있는가, 아니면 성찰을 위한 서사를 만들어가는 공동체성 관계에 대한 그런 교육활동을 하고 있는가에 대한 지형을 우리 스스로 인식하는 건 너무나 중요한 게 아닌가라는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이제 그런 과정에서 이제 한 존재를 중심에 둔 그런 지원 구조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 네, 교육부 장관 이제 사회부총리 이제 잘렸죠.
예, 그래서 이제 저출산위에서 이제 사회부 총리를 가져가게 됐잖아요. 근데 여가부에서 관할하는 법, 교육부에서 관할하는 법, 보건복지부에서 관할하는 법이 다 학교로 쏟아져 들어옴으로 인해서 학교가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안했던 이런 그림입니다. 그래서 2022년에 제안했던 5가지는 돌봄청 신설해라, 학습자 지원해라, 기본 역량 보장해라, 디지털 행정혁신 만들어라, 교육주권자의 권리를 확대해라, 뭐 이런 내용이었는데 다시 정리하면서는 학생은 배움을 꽃피우는 존재로 기본 역량을 강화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 교육행정은 행정 업무를 하는 게 아니라 학생을 지원하는 것 중심으로 시스템 자체를 재구조화하고, 그다음에 학부모들에게 교육 의무를 내세우면 이제 총 맞을 것 같아가지고 참여 보장을 한 다음에 교육을 의무화하자라는 제안을 했었던 거고, 교사들은 지금 이제 교과 지식이 교사의 전문성을 얘기할 수는 없어요. 결국에는 교사가 삶을 대하는 태도, 그 사람이 살아왔던 이력, 그 모습에서 풍겨져 나오는 어떤 것들, 이런 것으로서 교원 전문성도 저는 이제 재설정해서 가야 된다. 그리고 모든 법과 제도는, 그러니까 교권이라고 하면 교사가 엄청난 권리를 주장하는 것 같은데, 저는 교육활동 보장이라는 측면에서 교육활동은 보호되는 게 아니라 보장되어야 되고 교육이 가능한 교실로 이제 법들을 바꿔야 된다. 이제 그런 제안을 썼습니다. 그래서 이제 배움을 꽃 피우는 존재가 학생이면 유초 중고에서 어떤 역량들을 키워줘야 하는가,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썼고요. 이제 교육행정 재구조와 관련돼서 뭐 지금 우리가 교육을 AI 하지 말고 교육행정을 <laughs> AI 지능정보화하여라 라는 요구는 계속 해왔었던 이제 그런 이야기들입니다. 예. 그리고 학부모 참여 보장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많은 내용을 썼지만 책에 다 있어서 저는 대강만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지역 커뮤니티를 살려야 된다 라는 부분, 거기에서 돌봄 교육도 같이 만들어 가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교사 관련된 부분, 이거는 저는 이제 교사들은 다 합의할 수 있는 내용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새로운 교사 전문성 기준이 뭐냐? 그 다음에 교사들이 도대체 어떤 일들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직무 분석이 아직도 안 되고 있다. 직무 분석이 사실은 굉장히 보수적이고 자본주의 첨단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 세분화해가지고 요걸 하는데 얼마큼 효율성을 달성하냐, 이거로부터 출발된 우리가 얘기하는 테일러 포드 시스템에서 출발된 거지만 우리는 아직 그 단계조차 지금 밟고 있지 못하다. 그다음에 이제 승진 시스템 개편하는 문제, 그다음에 각종 교사 평가, 성과 상여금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문제를 이야기했고요. 이제 요 부분만 조금 자세히 이야기하겠습니다. 5분 지났네요. 네, 저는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거 교육부가 학생 생활지도 고시를 개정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국회를 설득할 필요가 없고 교육부가 하면 되는 거거든요. 분리학생에 대해서 전담 인력을 주겠다는 얘기도 없고 전담 공간을 마련하겠다는 얘기도 없습니다.
고시가 이렇기 때문에 돈을 제대로 안 주는 거고요. 두 번째 이제 아동복지법 개정과 관련돼서는 가정 내 양육자에 의한 학대와 가정 외 공간에서의 공개된 공간에서의 학대를 분리해서 신설해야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아동학대 처벌법도 아동복지법 개정에 따라서 연관돼서 같이 개정돼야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초중등교육법하고 유아교육법에서 수업방해 학생 관련 지원 대책을 마련해야 된다라는 이야기. 이거 뭐 최근에 이제 이야기가 되고 있죠. 그리고 특수교육법 관련돼서 전담인력, 전문적 치료 지원, 학교로 통합하는 것들의 문제. 그 다음에 학교보건법을 개정해서 학교보건법이 지금 보건복지부에서 떨어져 나온 거는 제가 진짜 10년 전부터 얘기한 건데, 병원이 제대로 없을 때, 복지부 돈이 없었을 때 있었던 얘기, 학교라도 들어가서 체병검사해서 병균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이렇게라도 관리했던데 지금은 보건복지부가 교육부 몇십 대의 예산을 가져다가 쓰고 있어요. 쓰고 있는데 초중, 유초중, 고등학교만 딱 지금 교육부에서 하고 있거든요. 이거 개정해서 보건복지부 이관시키고 학교는 아이들의 정신 심리적인 문제라든가 대증적인 증상 처방 이런 거 중심으로 개정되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이야기고, 그 다음에 이제 학교폭력법은 이제 학교폭력 예방법은 전부 개정되어야 된다. 학교폭력 개념 정의를 비롯하여서 이런 부분들이고, 그 다음에 이제 범정부와 국회는 학생 맞춤 통합지원 특별법이 작년에 3건이 발의가 되었지만 결국에는 다 지금 다 폐기됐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 국회에서 해야 될 역할이고요. 정서행동 위기학생 지원법은 이건 좋은 교사에서 계속 밀고 있는 법안인데 사실 두 개 중에 고른다면 저는 학마통으로 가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교육기본법의 보호자 개념을 학부모 양육자로만 한정되고 있는 개념 자체를 바꿔야 된다. 그리고 보호자와 양육자를 좀 분리할 필요가 있다. 학교에 오는 순간부터 교사도 학생에 대한 보호자이기 때문에 그에 맞는 교육적 처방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교육이 가능한 교실을 위해서 우리 뭐 해야 되지? 뭐 이런 고민이 드는 거. 이거 너무 먼 얘기처럼 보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5개를 썼습니다. 위기학생 옆반 동료에게 관심. 우리 실천교사라는 조직에 기대한 만큼 참여를, 그리고 학교폭력으로 넘어가는, 제가 학폭 올해 처음으로 교직생이 25년 만에 처음으로 담당하면서 학교폭력위원회에 넘어가기 전에 그런 아이들을 내가 전체를 모니터링하고 가지고 있으면서 그 아이들을 지원해줘야 되겠다. 그래서 이 아이가 초등학교 저학년 때부터 아이들한테 여러 문제를 일으켜서 하는 경우에는 이제 선생님들이나 이런 분들한테 관찰 기록해달라고 해서 생활교육위원회를 열어서 부모님을 소환하고 있어요.
예. 그리고 생활교육위원회가 지금 생활규정에 다 들어가 있고 위기학생 지원 회의도 만들어야 되는 거고 학생맞춤 통합 회의도 사실은 학교마다 지금 다 하게 돼 있는데 뭘 이용해서든 학폭으로 넘어가기 전에 그 아이를 어떻게 지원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좀 고민하는 것에서 좀 출발하면 좋겠다. 그리고 조금 낯선 것이나 새로운 것에 도전을 했으면 하는 것도 실천교사입니다. 라는 <laughs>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그런 것들을 여기저기 많이 퍼뜨려야 된다. 그래서 마구마구 수다를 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예, 하는 생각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